할렐루야. 이 하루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대립하기 시작되었습니다. 둘은 끝없는 전쟁의 관계로 빠져들어갔습니다. 그것도 선한 전쟁이 아니었고 악을 경쟁하는 싸움이었습니다. 십오 장의 이야기입니다. 아사와 바아사. 유다왕 아비암이 먼저 기록되어 있는데요. 유다의 두 번째 왕, 분열왕국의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십팔 년에 아비암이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삼 년을 통치하는데요. 어머니는 마아가, 압살롬의 딸이었습니다. 아비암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다윗에게 주신 언약 등불 때문에 아들을 왕으로 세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비암은 죽었습니다. 두 번째, 유다의 세 번째 왕인 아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사십일 년 동안 통치를 합니다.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 아비살롬의 딸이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었는데 남색하는 자들을 쫓아냈고 모든 우상을 없앴습니다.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상을 만들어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습니다. 산당은 없애지 않았습니다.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게 행하였으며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습니다. 은과 금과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것입니다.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아사 사이에 평생 전쟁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아사의 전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침공하여 라마를 건축하여 유다 사람들의 왕래를 막았습니다. 아사가 성전 곳간 그리고 왕궁 곳간에 있는 모든 은과 금을 모아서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벤하닷이 군대 지휘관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칩니다. 이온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 그리고 긴네렛 온 땅, 납달리 온 땅을 쳤습니다. 바아사가 라마 건축을 중단하고 디르사로 거주합니다. 아사 왕이 라마를 건축하던 재료를 가져다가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합니다. 아사가 늙어서 발에 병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사가 죽습니다. 다윗성에 장사하였고 이어서 여호사밧 왕이 왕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이스라엘 왕 나답. 그는 첫 번째 왕조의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그의 뜻은 고상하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다 아사왕 이 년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모반하여 기브돈에서 나답을 죽입니다. 이스라엘 왕 바아사, 그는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고 두 번째 왕조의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바알은 태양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온 집안 식구가 다 죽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심판이었습니다. 아사와 바아사 사이에 일생 전쟁이 있습니다. 유다왕 아사 삼 년에 왕위에 올라 이십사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그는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길을 쫓았습니다. 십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북왕국 오므리 왕조. 하나님이 바아사를 책망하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 이 예후의 이름의 뜻은 그가 여호와시라. 여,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책망합니다. 네 집을 쓸어버려 여로보암 집같이 되게 하리라. 바아사가 죽고 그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엘라, 그는 네 번째 왕이었고 두 번째 왕조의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아사왕 이십육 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통치합니다. 엘라가 술에 취해 있을 때 장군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입니다. 시므리가 왕이 되어 바아사의 모든 가족과 친족을 죽입니다. 이것은 예후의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시므리, 그는 다섯 번째 왕이고 세 번째 왕조를 시작한 사람. 그 이름의 뜻은 어린 양이었습니다. 아사왕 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왕이 되어 칠 일 동안 다스렸습니다. 가장 짧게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 오므리의 뜻은 여호와를 숭배하는 자인데 오므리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오므리가 시므리를 죽입니다. 이스라엘 왕 오므리, 그는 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이고 네 번째 왕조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오므리가 전쟁에서 디브니를 죽입니다. 아사왕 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디르사에서 육 년을 다스렸고 수도를 사마리아로 옮겨서 다스렸습니다.
은 두 달란트를 세멜에게 주고 사마리아 산을 샀습니다. 그 산에 성읍을 건축하여 세멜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사마리아라고 불렀습니다. 오므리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고 여로보암의 길을 쫓았습니다. 오므리가 죽고 아합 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지도에 나와 있는데 여기 수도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가 디르사였는데 오므리 때 이 사마리아 성을 건축한 것입니다. 이제 오므리가 죽고 그의 아들 아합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 아합, 그는 네 번째 왕조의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아합의 이름의 뜻은 아버지의 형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사왕 삼십팔 년에 왕이 되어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는 가벼운 죄라 말할 정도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우리가 잘 아는 바 시돈 사람의 왕 바알의 딸 이세벨을 왕비로 삼았습니다. 바알을 섬겨 예배하는 사람이었고요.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아세라상을 만들었고요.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했던 사람이 바로 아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교훈은 첫째로 하나님의 신실함이 이 세상을 유지시켜 나갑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후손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언약을 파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켜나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실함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날마다 기도하며 예배하며 주를 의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악은 악을 낳고 그 결론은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반역의 역사입니다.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내가 올라서는 역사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삶, 끊임없이 이어지는 싸움의 연속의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 동안 우리의 잘못을 내려놓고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주 안에서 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며 우리의 잘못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용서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여도, 신실하지 못하여도 변치 않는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진정한 주님의 친구가 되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집중하며 헌신하길 원합니다. 신실하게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이제 악한 길에서 벗어나 선한 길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준비하는 아름다운 주의 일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